웹툰 후속작 안 봤는데 왜? 뭐 어떻게 나오는 거야? 봐야겠는데?
뭐 여성, 여성 경기까지 영향을 주는 정도는 아니다라고 보는 게 무방하긴 해요.
잠깐만요.
근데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전자 그라운드 제로고요. 장악 준비가 됐습니다. 방송 할게요.
음. 아니. 아는 척 안 했어. 그게 아니라. 아니, 그게 뭐냐면요, 여러분, 제가, 어.
자, 두 번째 매치 경기가 진행이
자, 이번 화를 방금 제가 확인을 하고 왔어요. 아, 이게 뭐냐면은, 아, 그게 제가 그때는 그냥 방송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했지만, 제가 소속사를, 그러니까, 엔터를 끼고 방송을 처음 시작했어요. 물론, 얼마 안 돼서 회사랑 얘기가 안 맞아가지고, 바로 제가 나오긴 했지만, 회사에 세 달 있었나? 두 달 있었나? 바로 계약을 파기하긴 했지만, 그 당시에 그 저희 엔터에서 파티를 하는데, 그래서 와야 된대. 그때 파티 이름도 젖은 파티인가? 그러면서 이태원 어디 라운지에서 한다고. 그리고 수영복을 챙겨오래. 우리 보고 수영할 수 있으니까 하고 싶은 사람 수영복을 챙겨오래. 물론 저는 안 챙겨갔어요. 근데 나 거기에 뽈쟁이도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인지도가 있으니까 회사에서 뽈쟁이 얘기를 하니까 같이 데리고 오라고 하더라고. 그리고 거기 나온 짜르본바라는 친구 있죠. 그 친구도 뭐 유명하진 않은데 그 당시에 그 웹소설가였거든? 카카오 페이지에서 정식 연재하고 있던 군대 가기 전까지 글 쓰던 친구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데리고 오라 하더라고. 뭔가 또 우리가 뭔가 또 뭔가 창출할 수 있으니까 컨텐츠를. 그래가지고 데리고 오라 하더라고. 나 데리고 가, 그냥 오라고 했죠, 이태원으로. <laughs> 근데 갔는데 저도 놀랬어요. 의자 없고 빈백이 있었어. 갔는데 스탠딩, 스탠딩이더라고. 스탠딩이고요. 스탠딩이었고요. 저 스탠딩인지 몰랐어요, 저도요. 바깥에 테라스가 있는데 빈백들이 놓여 있었어. 그 빈백은 괜찮아. 빈백은 안 있어도 되는데 문제는 그 당시 <laughs> 날씨가 폭염이었고 폭염이었고 너무 더웠고 밖이든 아니든 안에서 좀 시원하게 서 있든지 밖에서 졸라 덥게 앉아있든지 둘 중 하나였는데, 아무튼 애들 데려다 놓고 약간 거기 회사 관계자분들이랑 좀 인사랑 미팅을 폴쟁이로 시키려고 했는데 그런 관계자분들도 안 볼 거라서 좀 난감했어요. 근데 뭐 웹툰에 사실 지난주에 나온 거보다도 지난주에 나온 건 각색이 조금 됐는데 지난주 거는 이번 주 거는 거의 다 팩트라서. 그리고 나도 파티라고 해서 음식 막 깔려있을 줄 알았는데 음식도 티켓 주면서 사 먹어야 되나? 아니, 나 음식이 아예 없었다. 저도 좀 기억이 오래돼가지고 아예 거기 없었어요. 맞아, 없었어요. 음식이 없었고 술만 티켓 주면 그 쿠폰 주면서 바꿔 먹으라고. 맞아 맞아, 그랬다 그때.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맞아 그랬어. 예, 그리고 이때 좀 해가 어두게 또 찾아가니까 공연을 하더라고. 퍼포먼스 공연을 막 춤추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봤죠. 봤는데 진짜 잘 추고, 예. 근데 예쁘고 의상 엄청 화려하고 크고, 근데 갑자기 벗었어요. 남자였어요. 그리고 갑자기 그 댄스 안무들이 예, 진짜 심의에 걸리는, 맞아요. 일단 다리를 오므리지 않는, 이해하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 이 춤을 다리를 갑자기 하고 새 춤을 추는데 일단 다리를 오므리지 않아요. <laughs> 모든 안무들이. 그럴 수 없어요. 맞아요. 그럴 수 없는 게 맞아요. 근데 그때 그 맞아 맞아요 맞아요. 그냥 그거 보고 나도 충격받았어. 그 퍼포먼스가 뭐였냐면요. 맞나? 이게 맞나? 그 내가 기억하는 게 맞나? 소변을 보는 퍼포먼스였던 것 같은데. 내 기억이 맞나? 아니, 제가 거기를 가자고 해서 간 게 아니고 회사에서 오라고 했다니까요. 그 당시에. 회사에서 오라고 했어요. 거기가 무슨 잡지사랑 뭐 협업하는 거였나? 그, 그 소변 보는 퍼포먼스였던 것 같은데.
내 맘 왜 이럴까? 오, 점점 끌려.
<laughs> 그거 맞나? 아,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말 아직은 좀 어색하긴 하지만 자꾸 내 맘 표현하고 싶어.
맞나?
그댈 안고 뽀뽀뽀 마주보고
아, 그래? 아, 네, 오케이. 그러면 전화 끊을게요. 오케이. 예, 저도, 어, 예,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그 약간 퀴어 파티였었나봐. 어, 뭐야. 근데 전화가 와버린데? 잠깐만요. 여보세요? 야, 나 방송 중인데.
어,
야, 그거 우리가 그때 봤던 퍼포먼스 파티 있잖아.
어.
그 퍼포먼스가 소변 보는 거였던가?
뭐? 안 들려, 잘.
그 퍼포먼스 내용 있잖아, 마지막에.
어.
그 소변 보는 거였던가? 그 비슷한 거였지?
잠깐만, 지금 음질이 안 좋아가지고.
네?
뭐?
그때 마지막에 그 여장 남자분 퍼포먼스 말이야.
어,
마지막에 뭔가 그 소변 보는 퍼포먼스 같은 거 아니었나? 마지막에?
맞아.
맞지?
어.
예, 맞아요. 네, 여러분, 많은, 예, 네, 별로, 아, 네. <clears throat> 그것 때문에.
그럼 난 끈다.
넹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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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거였어요. 맞아.
정말 이게 꿈은 아니죠.
그거 보고
바라만 보아도 네가 너무 좋아. 손길 닿을 사르르 녹아.
단체로 서서
너무 눈부셔 미소가.
이랬던 기억이 나네요. 네, 어쨌든 이번 그거는 네, 팩트, 거의 팩트예요. 맞아요.